울트라콜, 울트라콜. 자가 콜라겐 생성 울트라콜. 자연스러운 동안의 비밀 울트라콜. 당신의 피부를 위한 최고의 선택 울트라콜.
울트라콜은 실리프팅 시술에 쓰이는 PDO 녹는 실 1427개를 한 병에 담았습니다.
콜라겐의 힘으로 주름을 개선하고 피부 탄력을 되찾으세요. 지금 바로 시술 받고 자신감 넘치는 피부를 만나보세요. 울트라콜은 피부의 깊은 곳까지 콜라겐을 채워주어 자연스러운 볼륨과 탄력을 제공합니다. 회복 기간이 짧고 일상생활에 바로 복귀할 수 있어 주름을 없애고 싶은 분들에게 최적의 시술입니다. 울트라콜 100. 울트라콜 100은 입자가 더 작아서 여드름 흉터, 모공, 잔주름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피부에 미세한 자극을 주어 콜라겐 생성을 유도합니다. 울트라콜 200. 울트라콜 200은 눈밑 꺼짐, 깊은 주름, 이마나 볼 등의 볼륨 보충에 사용됩니다. 울트라콜, 당신의 피부를 위한 최고의 선택, 울트라콜. 자가 콜라겐 생성, 울트라콜. 자연스러운 동안의 비밀, 울트라콜.
내 얼굴에 주름이 없어졌다고 상상해보세요. 울트라콜 시술도 역시 모현아름다운 클리닉입니다.
모현아름다운클리닉.